안녕하세요. 음, 크리스마스 키트를 이용한 케이크 만들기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에게 어, 드리는 케이크, 크리스마스 키트는 아무래도 완성이 된, 거의 완성이 된 어, 제품을 갖다 드리게 될 건데요. 어, 그래도 어, 그 완성되기 전까지 단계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 예, 잠시나마 영상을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케이크 만들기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다가 어, 케이크 샌드와 그 다음에 아이싱, 데코레이션, 그 다음에 과일 장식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어, 샌드, 아이싱이 된 케이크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어, 데코레이션과 그 다음에 과일 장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샌드와 어, 그 다음에 아이싱 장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샌드라는 거를 해놓은 상태예요. 여기 보면 안에 어, 사이사이에 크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사이에는 또 과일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샌드가 된 거를 아이싱이라는 걸 할 거예요. 아이싱은 위에 표면에다가, 겉표면에다가 크림을 바르는, 바르는 일을 아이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크림을 전체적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가 아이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옆면, 옆면과 윗면에, 어, 전체적으로 크림을 바른 상태가 아이싱이 되겠습니다. 이 다음 이제 데코레이션을 할 건데, 어, 여러분들에게는 옆에 면에 띠지를 둘러서, 어, 배송이 되면 그 배송된 위에다가 데코레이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케이크 이렇게 배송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아무래도 부득이하게 짤주머니 속에 생크림이 담겨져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모양깍지가 이렇게 들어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 개인별로다가 사용하기에는 좀 조금 그렇고요. 어, 이제 부득, 어쩔 수 없이 한 뭐 네 명이나 뭐 이렇게 다섯 명이서, 어, 또는 세 명이서 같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일도 마찬가지로다가 이렇게 드릴 건데, 이렇게 드린 과일을, 어, 한 모둠에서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몇 개 정도씩 되는지는 일단 저희가, 어, 하면서 개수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 넉넉하게 그래도 좀 드릴 테니까, 예, 그거에 맞춰서, 어, 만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어진 이렇게 배송이 된, 어, 케이크 박스를 열어서 보시면은, 어, 이렇게 옆에 크리스마스 케이크 띠지가 이렇게 둘러져 있고요. 그러면 이 위에다가, 어, 아이들은, 어, 모양 깍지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모양을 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모양은 이렇게 과감하게, 예, 크림을 막 짜라고 애들한테, 어, 아이들한테 크림을 과감하게 짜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어, 한 다섯 개나 뭐 여섯 개 짜도 되고, 더 많이 짜도 되고, 짜는 거는 자유롭게 짜고요. 그 다음에, 어, 과일을 올려주면 되겠는데, 어, 되도록이면 여러 가지 과일을 이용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딸기는 네 개 정도를 제가 사용을 할 겁니다. 우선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드리면 그걸 가지고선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어, 추리, 그 다음에, 어, 초, 요거는 개인별로다가, 어, 가지, 할 수 있도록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예, 띠, 그리고 요거는 완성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완성된 제품을 박스 안에 다시 넣어서, 어, 잘 닫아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아이들에게, 어, 케이크 칼을 하나씩 주면은, 어, 케이크 칼, 어, 윗면을 뜯어고, 뜯어서 붙이고 난 다음에, 어, 케이크 옆면, 옆면에다가 붙여주셔도 되고, 어, 그렇지 않고 손잡이를 열어서 손잡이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예, 주셔도 되고, 가방에 넣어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어, 크리스마스 키트를 이용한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